동녘글밭 십일월 이십칠일 월요일 우병우의 검찰에서 박그네 정권의 기둥 역할을 했던 전 청와대 민정수석이었던 우병우는 아직도 건재합니다. 그동안 수많은 의혹을 받아왔지만 여전히 구속되지 않은 상태에서 여유있는 웃음만 보입니다. 우병우에 대한 의혹은 이천십육 년 칠월 님의 처가와 넥슨의 강남 땅 거래가 그 처음입니다. 시민단체 투기자본감시센터는 우 수석을 공무집행방해 혐의로 서울중앙지법에 고발했죠. 그리고 수많은 의혹과 조사를 거칩니다. 이천십칠 년 사월 검찰 특수본은 지금까지 우병우와 관련하여 마흔여섯 명을 소환 조사한 바가 있습니다. 그리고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 등의 혐의로 구속영장을 청구합니다. 하지만 서울중앙지법 권순호 영장 전담부장판사는 구속영장을 기각합니다. 이처럼 우병우를 잡아들이지 못하고 있는 것은 검찰 안에 우병우를 돕고 있는 님들이 아직도 여전히 존재하고 있다는 또 다른 의혹을 낳고 있습니다. 그래서 생긴 말이 우병우 라인이 여전히 살아있다는 이야기일 테지요. 이것은 그야말로 우병우의 비선 조직으로 보아도 될 정도입니다. 그런데 사흘 전인 지난 이십사일 검찰은 재판을 마치고 나온 우병우에 대하여 뜻밖의 압수수색을 했습니다. 도로 가기 위하여 막 차에 오르려는 순간에 휴대전화와 차에 대한 압수를 한 것이죠. 이것은 검찰이 우병우의 말 맞추기 정황을 포착했기 때문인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우병우와 최윤수 전 국가정보원 이 차장이 자신들에게 비선보고를 한 혐의를 받고 있는 추명호 전 국정원 국익정보국장과의 말 맞추기입니다. 특히 이런 과정에서 현직 검찰 간부가 이들의 연결고리 노릇을 한 것이죠. 따라서 검찰 안에서 우병우를 돕고 있다는 소문만 무성하던 일들이 그대로 드러나는 상황입니다. 한겨레신문이 취재를 하여 기사를 내놓은 것으로 보면 틀림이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직접 통화를 피하고 현직 검찰 간부를 거쳐 서로 연락을 주고받는 방식입니다. 현직 검찰 간부가 바로 연결고리인 다리 역할을 톡톡히 한 셈이죠.
한겨레에 따르면 검찰은 이날 최윤수를 소환하였습니다. 그리고 문화예술계 블랙리스트 작성에 관여한 혐의를 조사합니다. 그리고 우병우에게 한 비선보고 혐의도 조사합니다. 현지 검찰 간부를 통하여 추명호와 연락을 주고받은 까닭도 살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제 검찰은 우병우를 불러들이는 날짜만을 고르는 것으로 보인다고 합니다. 그렇게 되면 이번이 네 번째로 우병우를 소환 조사하는 것이죠. 무저런의 백성들은 아직도 우병우를 잡아넣지 못하고 있는 검찰을 이해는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이해가 언제 분노로 바뀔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 몫은 온전히 검찰에게 달려 있으니까요. 아무튼 이해가 분노로 바뀌기 전에 싹 달라진 검찰의 모습을 기대해보는 월요일 새벽입니다. 고맙습니다.